열, 열, 열! 적들의 뜨거운 태양이 우리 집에! 후끈후끈 후끈, 뜨거운 태양처럼 한 겨울 추위를 싹 모래는 이젠 파워! 후지카 열풍기! 손에 걸리고, 위험하고, 번거롭고, 모두 NO! 너저분한 선 없이 코드 직통! 찬바람을 빨아들여, 세라믹 BTC 히터가 뜨거운 열기를 만들고, 강력한 팬이 열기를 구석구석 팡팡팡 대류 시스템으로 빠르게 서방 팔방, 쾌속 난방, 특허 획득 고도 회전 시스템으로 벽에 직접 붙고 빼기도 편리하게 벽에 찰싹 붙는 공간 절약형의 스마트 함 이젠 파워 우츠카 열풍기 벽에 찰싹 붙어서 선에 걸려 넘어질 일 없고요 히터에서 열을 데워 팬으로 구석구석 팡팡! 쏘아주니까. 야 진짜, 진짜 너무 빠르고 너무 따뜻합니다. LED 창으로 눈으로 확인되는 온도 확인. 15도부터 32도까지. 자유로운 온도 조절. 수면 시 좋은 12시간. 안전 자동 타이머. 따뜻한 열풍. 초강력 열폭풍 강풍. 2단 조절로 나에게 맞게 조절. 가스 냄새, 석유 냄새 제로. 머리 아프지 않고. 공기마저 쾌적 따뜻! 촘촘한 안전망! 잘 뜨거워지지 않는 본체! 과열방지, 안전차단 기능까지! 세련된 레드 디자인! 이방, 저방, 이동까지도 오케이! 화장실, 침실, 거실, 공부방, 사무실, 소정포, 추운 경비실, 오피스텔, 카페, 음식점 카운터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후끈후끈 오케이! 와, 열이 엄청나요. 선 없이 꼽기만 하면 바로 따뜻해지니까 너무 좋아요. 겨울난방비 줄이는 초경제적 제품. 이젠 파워. 후지카 열풍기 정품가. 고급형. 69,800원. 59,800원. 모두 아닙니다. 시정가 39,800원. 리모컨 거치대 다 포함해. 초대박 39,800원. 39,800원. 으슬으슬 추우면 감기도 잘 걸린다고 합니다. 올겨울도 엄청 춥다고 하죠. 이젠는 부지카 열풍기로 따뜻하게 보내시면서 건강도 챙기십시오. 푹푹 눕고 계속 난방 써보시면 대 만족하실 겁니다. 저 이동준 강력 추천합니다. 아, 아 진짜 추워. 아, 올겨울왜 아, 아. 이렇게 추운 거야? 아이, 그... 추위는 가라. 적도에 뜨거운 태양을 품었다. 이젠 파워 부지카 열풍기. 첫째, 번개풀처럼 빠르게 계속 난방! 언제 뜨거워지나 하뭉쳐서 노! No. 세라믹 PTC 히터가 뜨거운 열기를 만들고 강력한 팬이 열기를 구석구석 빠르게 사방팔방! 계속 난방! 집이 오래돼서 우풍이 심한데 얼마나 빨리 따뜻해지는지 너무 좋아요. 둘째, 벽에 찰싹 붙는 특허받은 코드 회전 방식! 선에 걸리고, 위험하고, 번거롭고, 노! o 특허 획득! 고대전 시스템으로 벽에 직접 꽂고 빼기도 편리하기! 벽이잘싹 붙는 공간 전약형의 스마트함! 욕실은 난방이 안 돼서 너무 추웠는데, 이젠 따뜻하게 씻고 출근합니다. 셋째! 언제 어디서나 이동도 쉽고, 편리한 후지카 열풍기! 벽이못 박아 설치! 풀고 가기 무겁다. No! 언제 어디서나 콘센트에 꽂으면 끝! 화장실, 침실, 거실, 공부방. 겨울에 너무 추워서 욕실 들어오기 싫었었는데, 여기에 있으니까 너무 따뜻해서 정말 너무 좋아요. 사무실, 소점포, 추운 경비실, 오피스텔, 카페, 음식점 카운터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흑구훅군 오케이! Okay. 작은 가게랑 공간이 좁아서 날로놓기참 불편했었거든요 아 근데 이건 콘센트에 꽂으면 되니까 되게 편하고 그 열기도 굉장히 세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한화손해보험 1억 1억원 대상 책임보험 가입 안심 또 안심 겨울난방비 줄이는 초경제적 제품 이젠 파워 구지카 열풍기 정품가 고급형 69,800원 59,800원 모두 아닙니다 기저가 39,800원 리모컨 거치대 다 포함해 초 대박 39,800원 39,800원 찬바람을 빨아들여 세라믹 PTC 히터가 뜨거운 열기를 만들고 강력한 팬이 열기를 구석구석 팡팡팡 대류 시스템으로 빠르게 서방팔방 쾌속 난방 가스 냄새, 석유 냄새 제로 머리 아프지 않고 공기마저 쾌적 따뜻 촘촘한 안전망 잘 뜨거워지지 않는 펀치 과열 방지 안전 차단 기능까지 세련된 레드 디자인 겨울 난방비 조리는 초경제적 제품 이젠 파워 후지카 열풍기 추리는 가라! 빠른 계속 난방 이제 파워 후지카 열풍기 열풍기로 언제 어디서나 올 겨울 건강하고 따뜻하게 보내십시오 번갯불처럼 빠른 후지카 열풍기 꼭 필요한 a 스도 번갯불 아, 아 진짜 추아왜 아. 이렇게 추운 거야 아, 그... 추위는 가라 적도에 뜨거운 태양을 품었다 이젠 파워 후지카 열풍기 후끈후끈 후끈, 뜨거운 태양처럼 한겨울 추위를 싹몰아는 이젠 파워 후지카 열풍기 손에 걸리고 위험하고 번거롭고 모두 노 o 너저분한 선 없이 코드 직통! 찬바람을 빨아들여 세라믹 BTC 히터가 뜨거운 열기를 만들고 강력한 팬이 열기를 구석구석 팡팡팡! 대류 시스템으로 빠르게 사방팔방 쾌속 난방 특허 팩트 코드 회전 시스템으로 벽에 직접 붙고 빼기도 편리하게 벽에 찰싹 붙는 공간 절약형의 스마트함 이젠 파워 우츠카 열풍기 벽에 찰싹 붙어서 선에 걸려 넘어질 일 없고요 히터에서 열을 데워 팬으로 구석구석 팡팡 쏘아주니까 이야 진짜 진짜 너무 빠르고 너무 따뜻합니다 LED 창으로 눈으로 확인되는 온도 확인 15도부터 32도까지 자유로운 온도 조절 수면시 좋은 12시간 안전자동 타이머 따뜻한 열풍, 초강력 열폭풍, 강풍. 2단 조절로 나에게 맞게 조절. 가스 냄새, 석유 냄새 제로. 머리 아프지 않고 공기마저 쾌적 따뜻. 청초한 안전망, 잘 뜨거워지지 않는 본체. 과열 방지, 안전 차단 기능까지. 세련된 레드 디자인. 이방, 저방, 이동까지도 오케이. 화장실, 침실. 거실, 공부방, 사무실, 소정포, 추운 경비실, 오피스텔, 카페, 음식점 카운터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후끄로꾼 오케이! 저 이동준 강력 추천합니다!